이번 시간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file dialog에 대한 실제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ile dialog를 통해서 파일을 선택하고 선택된 파일의 내용을 읽고 읽은 내용을 수정해서 저장하는 파일 읽고 쓰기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하기.
파일을 선택하고 읽고 쓰는 그러한 예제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 우선 UI 파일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단일 파일, 다중 파일, 디렉토리를 선택하고 자, 선택한 파일을 내용을 읽어오기, 그 다음에 읽어온 파일을 수정해서 쓰기. 자, 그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 버튼이 몇 개가 필요할까요? 앞서 봤듯이 파일 선택하는 기능 살펴보기 위해서 3개, 읽어오는 거, 쓰는 거. 그래서 총 5개의 파일이 필요하니까 5개의 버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요 5개의 버튼을 그냥 넣으면 좀 정렬이 안 이쁘게 되니까 이쁜 모양으로 horizontal layout에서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push button 5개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를 집어넣고요. 자, 각각의 이름을 좀 바꿔볼게요. 처음에는 단일 파일 선택, 자, 두 번째는 다중 파일 선택, 세 번째는 디렉토리 선택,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읽어오기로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쓰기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각각의 object 이름을 바꿔줘야겠죠. 단일 파일 선택했을 때는 버튼이니까 버튼을 의미하는 btn 파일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btn 똑같이 btn 접두를 두고 그 다음 files 복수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는 디렉토리니까 btn dir로 가겠습니다. 자, 이름 물론 이 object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각자 자기가 원하는 그리고 취향에 맞는 이름을 적어주면 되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object 이름, 변수 이름, 함수 이름은 그 이름만 보고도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알 수 있도록 써줘야 됩니다. 자, 읽어오기는 btn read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쓰기는 btn write로 하도록 할게요. btn underbar write. 자, 그 다음에 내가 읽어온 파일이 실제 경로가 어떻게 되고 파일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 알기 위해서 line editor를 하나 넣도록 할게요. 자, 근데 기존에 우리가 line editor는 연습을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text editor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xt editor로 넣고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에디터로 넣은 요것은 우리가 경로만 보여주는 부분. 자, 그런데 그 파일 내용을 실제로 읽어오기 위해서는 텍스트 에디터를 하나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해서 텍스트 에디터를 넣고요. 자, 첫 번째 텍스트 에디터는 TE, TE, 그 다음에 경로니까 path라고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텍스트 에디터는 TE, 그 다음에 읽고 쓰기니까 read write RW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 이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설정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하고, 자, 그 다음에 요 내용들이, 요 위젯들이 윈도우에 딱 맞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죠? 전체 우리 central 위젯을 선택하고 전체가 세로로 나열되기 위해서 이렇게 vertical layout 시키면 전체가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근데 사실 요 첫 번째 텍스트 에디터는 경로만 보여줄 거니까 그렇게 길지 않아도 돼요. 그 얘를 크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텍스트 에디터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높이의 maximum size를 뭐 한 100 정도 이렇게 고정시키면 이것이 화면이 실제 구현됐다 하더라도 더 커지지 않고 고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다면 좀 더 사용자 친화적인 어떤 UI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실제 소스 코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QFileDialog 예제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화면은 제가 기존의 UI 파일을 만드는 기본 코드를 미리 작성을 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UI 파일 연결을 했고요. 자, window title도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을 시키면 예, 앞서 만들었던 UI 파일이 이렇게 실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각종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버튼의 이벤트에 따른 동작을 슬롯을 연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버튼들이 작동할 수 있도록 코드를 추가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UI main 아래에 새로운 UI main이라는 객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 버튼 이름들 다 기억하나요? btn 처음에 파일이었죠. 자, 요것을 클릭했을 때 뭘로 연결시켜 주느냐? 자, 연결하는 것은 우선 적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전에 우리가 함수를 만들 때는 클래스 바깥에다가 함수를 만들었었어요. 그런데 QFileDialog 같은 경우는 이 Q main window의 내용을 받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바깥으로 함수를 만들면 안 됩니다. 클래스 안쪽에다가 method 형태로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 슬롯을 바깥 함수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클래스 안쪽에 만들어야 된다. 자, 그래서 클래스 안쪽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Open file. 그 다음에 내부 코드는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것을 좀 카피해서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 코드는 이전에 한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인지 다 알 겁니다. 자, existing 파일, 파일 모드에서 existing 파일은 단일 파일을 쓴다. 자, name filter, 데이터 파일, 이미지 파일, all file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전체를 자세히 보고 자, 이 dialog가 실행했을 때 내가 선택된 파일을 file name이라는 곳으로 저장한다. 자, 근데 이것을 저장할 때는 요것은 리스트로 저장이 됩니다. 하나의 파일이지만 리스트 안에 하나의 경로로 들어가게 돼요. 자, 그래서 그것을 텍스트 에디터에 집어넣는데 요 집어넣는 것도 좀 다르네요. 이전에 line editor 같은 경우는 set text로 집어넣는데 텍스트 에디터 위젯 같은 경우는 insert plain text라는 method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위젯마다 method의 이름과 뭐 사용법이 조금씩 다른데 자, 요 내용을 다 다루기에는 강좌에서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PySide 6의 공식 매뉴얼 사이트에 가면 각각의 위젯에 대한 method들이 자세히 나타나 있어요. 자, 그것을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면 서로 다른 위젯이 어떤 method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도 쉽게 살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리스트니까 이 리스트를 텍스트로 바꾸어서 집어넣어야 돼서 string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리스트를 문자열로 바꾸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요 method는 우리가 슬롯으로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의 클래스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슬롯을 연결할 때는 셀프 그 다음에 요 method 이름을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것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시키고 단일 파일 선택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file dialog가 떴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파일, 이미지 파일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선택된 것을 하나 선택을 하게 된다면 그 경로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것은 말 그대로 리스트 안에 하나의 경로로 이렇게 나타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 만들어 놓은 요 코드를 그대로 조금만 응용을 하면 다중 파일 디렉토리 선택까지도 만들어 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슬롯은 똑같이 카피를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files가 되겠고요. 자, 이것은 우리가 앞서 이름을 dir로 만들었습니다. 자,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것은 파일, files, 그 다음에 dir 이렇게 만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open files, 그 다음에 이거는 또 d 디렉토리에 dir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f open file은 이렇게 해서 카피해서 그대로 집어넣어 주면 될 거예요. 자, 집어넣어 주고 다만 다른 것은 method 이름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et file mode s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 file name은 뭐 그대로 둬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디렉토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카피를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open files를 아니고 이름을 디렉토리로 바꿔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existing files가 아니라 디렉토리로 이렇게 바꿔줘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name 필드는 디렉토리에서는 필요 없는 부분이라고 했죠. 자, 이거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그런 내용들이 모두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일 파일 선택, 이미지로 선택해서 하나 선택하면 하나가 나왔죠. 다중 파일 선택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파일만 이미지로 해서 여러 개를 선택해서 열기. 그러면 하나의 내용 안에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디렉토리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렉토리 선택해서 자, 아이디어 폴더 선택. 자, 그러면 이 폴더가 디렉토리가 선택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기능들, 단일 파일, 다중 파일, 자, 이러한 것을 선택해서 선택한 그 경로가 리스트로 받아오는 것까지 했고, 받아온 것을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자, 이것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러면 파일 읽고 쓰기에 파일을 선택하는 file dialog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만 경로를 찾아오는 것만 하면 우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실제 경로에 있는 파일을 읽어오거나 그 경로에 있는 파일을 쓰거나, 자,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읽어오기와 쓰기를 통해서 파일을 읽어온 것을 수정하는 그런 코드를 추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읽어오고 쓰기를 위해서 두 개의 버튼에 대한 이벤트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있는 코드를 그대로 좀 복사를 하겠습니다. 괜히 타이핑했다가 오타가 많이 나니까 오히려 이렇게 복사해서 필요한 것만 수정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btn read라는 것은 요 읽어오기 버튼이 되는 거죠. btn write는 쓰기 버튼이 되겠고요. 자, read 버튼을 우리가 connect 연결하는데, 클릭했을 때 connect 연결하는데 여기에 있는 파일을 읽고 쓰는 것은 우리가 클래스 안에 method로 만들어도 되고 바깥에 함수로 만들어도 됩니다. 지금 오늘은 클래스 안에 method만 세 개를 만들기 때문에 파일을 읽고 쓰는 것은 바깥에 함수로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 부분을 이름을 바꾸어서 file read라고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파일을 쓰는 것은 file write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빨간 줄이 가져 있는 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함수를 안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file read와 file write. 자, 요것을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코드를 좀 복사해서 집어넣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method가 아니라 클래스 바깥의 함수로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file read와 file write 위에서 우리가 file read 버튼, file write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로 연결되는 그런 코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요 내용을 보면요. 자, 지금 현재 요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파일이 나왔고요. 자, 여기서 좀 줄여서 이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보면 조금 더 화면을 제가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보면 첫 번째 text editor가 tpath가 되겠고요. 두 번째 text editor가 trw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일 파일 선택을 하면 여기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텍스트 파일이 있거든요. 자, 그 텍스트 파일을 하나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럼 경로가 존재했습니다. 자, 이 경로는 우리가 앞서서 문자열로 이렇게 뿌려준 거예요. 자, 요것을 다시 리스트로 만들려면 eval을 이용해서 다시 list object로 만들고 그 만든 경로를 리스트의 0번째 인덱스 값을 우리가 경로로 주고 read 모드로 읽어옵니다. 자, 읽어오고 읽어온 것을 전체 read lines 해서 전체를 리스트로 저장하고 저장된 리스트를 한 줄씩 for문을 통해서 insert plain text로 trw라는 위젯에 써준다면 내용을 우리가 읽어온 내용을 요 우리가 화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텍스트 파일이 있는데 Python GUI 프로그램이라는 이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을 내가 읽어오기 하면 이렇게 읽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쓰기 모드는 마찬가지로 경로는 똑같이 경로를 여기에서 가져옵니다. tpath라는 위젯에서 경로를 읽어오고 읽어온 경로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이것을 eval을 통해서 리스트로 만들어주고 그 리스트의 0번째 인덱스가 경로가 되고요. 자, 그것을 write 모드로 해서 인코딩은 UTF-8, 그 다음에 이것을 이미 이전에 써져 있는 것을 읽어와서 읽어오는 것은 또 텍스트가 아니라 to plain text입니다. 자, text editor에서 글자를 쓸 때는 insert plain text, 읽어올 때는 to plain text예요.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와서 읽어온 것을 데이터에 저장하고 그것을 F에 write를 해버리면 말 그대로 이 파일의 내용이 써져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실질적으로 제가 요 파이썬 GUI 읽어왔죠. 자, 대한민국 만세. 자, 이렇게 해서 쓰기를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적으로 이 내용이 이 파일에 써졌어요. 제가 이것을 클릭하면 써진 내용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 내용을 지우고 만세를 지우고 자, 쓰기를 다시 누르고 파일을 접근하면 파일의 내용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단일 파일 선택, 다중 파일 선택, 디렉토리 선택 등등의 file dialog를 통해서 파일의 경로와 파일 이름을 받아오고 받아온 파일 이름과 경로를 우리가 코드상에 파일을 읽고 쓰기 하는 이런 코드를 통해서 내가 파일을 읽어오고 또 쓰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file dialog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정리.